안녕하세요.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조아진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국립조세박물관에 나와 있는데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국립조세박물관은 세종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입구에 물품 보관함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안내데스크에 배치된 리플릿을 들고 관람을 시작했습니다. 전시관에 들어가자마자 큰 화면이 눈앞에 펼쳤는데요. 이곳에서는 세금으로 도시를 건설하는 일이 한창이었습니다. 저도 학교를 만드는 데 한몫했습니다. 열심히 도시를 건설하다 보니 미리 예약한 전시해설 프로그램 시간이 되었습니다. 세금에 관한 영상 시청 후 국립조세박물관 어린이 세금교실 책자를 들고 해설사 선생님을 따라 박물관 곳곳을 다니며 과거, 현재, 미래의 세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세금박물관에는 암행어사의 마패도 있었는데 정해진 양보다 세금을 더 많이 거두는 나쁜 사람을 혼내주는 상징이 되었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세금의 역사, 세금의 종류, 기술의 발달, 국세청의 변천을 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책자의 빈 칸을 모두 채우고 나니 해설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는 박물관 구석구석을 함께 누벼볼까요? 먼저 숨겨진 큐알 속 진상품을 찾아 핸드폰 앱을 완성했습니다. 모두 열 개의 진상품을 찾아야 하는데 이렇게 구석구석 숨겨져 있습니다. 완성한 화면을 안내데스크에 보여드리면 기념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세계 속의 국세청을 볼 수 있는 코너가 있으며 현재 이천이십오 년 신소장품전도 전시 중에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체험 코너들도 있었습니다. 평판 팝콘 체험, 메타버스 체험을 하고 세금 체험 코너에서는 사업자 영수증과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해 보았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한 곳은 세금 체험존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세금에 관한 퀴즈도 맞춰보고 그때 그 시절 박과장이 되어 생활하는 체험도 해보았습니다. 제일 재밌었던 체험은 바로 이 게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세청 홍보대사를 지낸 연예인들의 사진과 영상을 보고 핸드프린트에 손을 대어보며 저도 나중에 모범납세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관람을 마치고 나와 이천이십사 년 세금작품 공모전의 수상작을 감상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금작품 공모전 수상작이 걸리면 다시 찾아와 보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조아진 기자의 조세박물관 전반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기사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